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이재명 정권을 보면 진짜 대가리 깨질 거 알면서도 답도 없이 왜 저렇게 저렇게 직진만 하나, 왜 저렇게 무모할까, 무식해서 용감할까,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잘못 생각한 거더라고요. 그건 우리 기준에서 평가를 했던 겁니다. 이재명은 철저하게 반미를 머릿속에 달고 사는 거니까 우리가 보는 그 무모함이 그들에게는 정답이었다라는 거죠. 이재명이가 전승절에 우원식을 보낸다라는 건 어찌 보면 그들에게 당연한 거다라는 거죠. 자, 이재명이가 시진핑 앞에 얼마나 서고 싶을까요? 그렇게 가고 싶어서 대북송금까지 해댔는데 김정은이도 온다는 그 자리에 얼마나 가고 싶을까요? 아마 우원식이 대신 보내고 열받아가지고 엄청 또 짜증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승절에 모인 나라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면면을 보면 다 반미 전선인데요. 이재명 정권이 여기에다 줄 섰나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시 6.25 때처럼 전 세계가 반미라는 기치 아래에 재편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전략적 인내가 끝나가는 지금 중국, 러시아, 북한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 신냉전 전승절 행사에 대한민국의 국가의전 서열 2위 국회의장 우원식이가 가는 겁니다. 간첩 의혹을 받고 있는 박지원 전 국정원장까지 함께 간다라는 거죠. 느낌 오죠? 그 자체가 메시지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반미연대 선언을 한 것이다 라고 말이죠. 사실 이미 친중 노선에 대해서는 노골화 했습니다. 미국에 가는 비행기 안에서 뭐라고 했죠? 중국과 절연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유세계 국가 중 유일하게 이 중국의 전승절에 참석하는 대한민국은 대단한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깅그리치 전 하원 의장, 미국 서열 3위였습니다. 깅그리치 전 하원 의장이요, 이재명에게 트럼프 대통령 만나고 들어와서 몇 주 안에 법치를 회복하는 정상 국가로 돌아와야 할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경고를 무시한 채 전승절에 참석한다라는 건 이제부터 눈치 안 보겠다. 누가 뭐라 해도 트럼프 할배가 와도 나는 진중하겠다라고 선언한 겁니다. 대통령 자리에 앉아있는 이재명 때문에 나라가 아작이 나고 있다라는 거죠. 전승절이 갖는 국제정치의 의미, 그리고 우원식이, 박지원이 참석하는 외교적 시그널, 그리고 양다리 외교 전략이 미국 보수 진영 내에서 어떤 반응을 불러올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전략과 비교해서 이재명 정권이 어떤 역사적 자살을 준비하고 있는지 드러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한 50년 전통 원황배는요 완판되었습니다. 같은 농장에서 황금배를 조율 중인데요. 추석 앞두고 현대백화점에서 전량을 오더하고 있어서 확보가 어렵긴 하지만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승절 이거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신냉전 시대 반미 연대 상징으로 다시 이 체질이 바뀐 겁니다. 전승절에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갔잖아. 이번에 왜 못 가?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갈 때까지만 해도 미국과 중국의 이 패권 전쟁은 시작되지 않았다라는 거고, 중국이 발톱을 숨기고 1대1로 이런 확장 정책을 펴지 않을 때입니다. 그런데 2025년의 전승절은요, 단순한 군사 퍼레이드가 아니다라는 거죠. 2차 세계대전 승리를 기념하는 자리인데, 솔직히 미국이 일본을 이긴 거지 중국이 뭐 한 게 없지 않습니까? 그냥 공산당 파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탄 파티, 스탄 파티. 먼 스탄들 다 출동하는 날입니다. 러시아 가죠, 북한 가죠, 이란까지 갑니다. 최근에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받았을 때 전 세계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이란에 대해서 공격하지 마라 라면서 이스라엘의 규탄 성명을 대한민국 외교부가 냈습니다. 이미 그때부터 이란과 함께 하겠다, 찐찐하겠다, 반이스라엘 선언을 한 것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벨라루스의 루카센코 갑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루카센코 부정선거 딱 나옵니다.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몽골, 캄보디아까지 빨간 나라, 라오스까지 갑니다. 몰디브도 가고요. 파키스탄도 가고 이제 스탄들 다 나옵니다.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키르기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네팔, 미얀마, 베트남, 콩고 공화국. 여러분들 뭐 좀 들어보시면 이제 부정선거로 언급되는 나라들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한민국 국회의장 우원식이 간다라는 거죠. 공산당 파티에 지금 대한민국이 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전승절은 역사상 처음으로 푸틴이랑 김정은이랑 시진핑이랑 세 사람이 한자리에 모이는 상징적인 장면이 연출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상하이 협력기구 많이 들어보셨죠? 브릭스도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반미 연대거든요. 군사 외교적으로 이 미국을 상대로 우리 한번 뭉쳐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 중심의 질서를 해체하려는 전략을 공개적으로 공유하는 그 자리인데, 미국이 주도하는 자유무역 질서에 반대하는 텐진 선언과 함께 이란과 중국, 러시아 등 이스라엘과 미국이 이란을 어떻게 했죠? 이거 벙커버스터 보내고 했죠. 이 공격에 대해서 규탄한다라고 하는 동방질서 선언의 무대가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민국 대표단이 참석한다라는 건 사실상 반미, 반이스라엘 전선에 동참하겠다라고 편애로 가는 거죠. 대한민국이 자유세계 국가 중에 유일하게 참석하는 겁니다. 외교적 중립, 파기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완벽하게 이제 중국 편으로 들고 이제 미국이 아니다, 반미 선언을 한 것으로 뚝 들어가 놓고서는 미국 가기 전에는 중국과의 관계를 끊을 수 없다라고 시사하면서도 미국에게는 뭐 지금 대미 투자하겠다고 찰싹 붙었죠. 그러니까 이 양다리 외교를 이어가겠다라고 말로 하고 행동으로 하면서 뭐 전승절에는 가겠다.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세계는 트럼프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자유진영 국가와 반자유진영 국가, 그러니까 반미 국가들이 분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전 세계가 좌파 워크에 대한 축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쉽게 얘기하면 뭐 정치적 옳음 이야기하면서 애매하게 작동했던 진보를 받아들였던 국가들이요, 다시 보수로 회귀하고 있는 상황에서 양다리 외교가 더 이상 허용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중립 외교는 이제 종말을 맞았습니다. 네 편, 내 편, 미국 편, 중국 편 이렇게 정확하게 나뉘는 거죠. 여기서 줄을 잘못 쓰면요, 대가를 치르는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거죠. 이번 전승절에 참석하는 인물은 그냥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요, 대한민국 서열 2위입니다. 이재명의 공식 분신이다라는 거죠. 이재명이 못 가니까 우원식을 보낸다라는 겁니다. 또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요, 과거에 북한 밀사와 내통 의혹도 있죠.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연루 등 간첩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자, 이것들이 전승절에 참석한다라는 것, 이재명 정권이 중국, 러시아, 북한과의 정치적 연대를 신호탄으로 삼는 것이다 라고 보수 진영에서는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전략적 배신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브라질, 인도도 지금 친중 정책을 펴고 있지만 전승절에는 참석하지 않고 있습니다. 브라질하고 인도는 SCO에 참석을 하지만 전승절에는 안 갑니다. 눈치는 있다라는 거죠. 전승절은요, 군사적 반미 선언입니다. 이 시진핑 놓고요, 양쪽으로 푸틴이랑 그 김정은 두고요, 이 중국이 가지고 있는 신무기들 쫙 지나가는 열병식 같은 겁니다. 군사적 반미 전선이고 여기에 참석하는 순간 외교의 중립은 사라진다라는 거죠. 이재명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 한국전 참전 용사 기념비 참배를 외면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할 때마다 빠짐없이 방문했던 곳이고요. 이 백악관에서 차로 3분 거리, 그리고 월로드 인터컨티넨탈 호텔에서 묵었죠. 거기서 3km 거리입니다. 자동차 타고 10분 거리다라는 거죠. 이것은 이제 1950년부터 1953년까지 한국 전쟁에서 목숨을 바친 미군 3만 5천 명, 그리고 유엔군 희생자까지 포함돼서 36,500명이 여기에 묻혀 있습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공간이죠. 이곳을 방문하지 않았다라는 건 미국과의 혈맹 관계가 어디서 비롯됐는지조차 망각한 행위입니다. 한미동맹을 지탱해온 희생의 무게를 가볍게 여긴 무책임한 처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워싱턴 DC를 방문하는 한국 대통령이라면 당연히 찾아가서 머리를 숙이는 장소이고, 김대중 선상님도 갔고요. 심지어 간첩이다라는 의혹을 받는 문재인도 갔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안 갔다라는 것. 처음에는요, 이재명 무지함이 드러났다라고 제가 비판을 했었는데요. 이제 와서 보면 의도적으로 패싱한 것이다라는 확신이 듭니다. 이재명은 그런 거다라는 거죠. 존경한다라고 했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더라. 미국 편을 찍고 온 겁니다. 이재명은요, 철저하게 반미, 철저하게 친중, 친북이었기 때문에 6.25 참전 용사 기념비 참석을 안 하는 건 이들의 세상에선 당연한 거죠. 자, 지금 이재명이 가는 길, 미국 보수와 트럼프 대통령의 시선은 뭐냐? 꼴보기 싫은 거죠. 양다리 외교는 가장 먼저 제거되는 대상이 됩니다. 역사가 그러했습니다. 대놓고 반미하면 저거를 어떻게 하지에 대한 고민이 있죠. 그런데 양다리 걸치잖아요. 그럼 괘씸죄가 두 배가 되고 저 대놓고 고민하는 거 못 때리니까 요 양다리 하는 거에 더해서 때려진다라는 거죠. 자, 2018년 허드슨 연구소 마이크 펜스 부통령은요, 중국을 도둑놈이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전면전 가치 충돌, 즉 본격적인 대결 구도가 시작되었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캠프 데이비드 선언을 통해서 한국, 일본, 필리핀, 호주를 반중국 자유연대의 핵심 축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지금도 트럼프 진영은요, 양다리 걸친 인도에 대해서 매우 격한 비판을 쏟아내고 있죠. AEI 등 미국 보수 싱크탱크들이 한국이 악의 축의 지도에 편입될 수 있다라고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IEA가 뭐냐면 이 American Enterprise Institute의 약자죠. 미국 기업연구소, 기업연구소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이것이 뭐냐 보면요, 이 워싱턴 DC에 본부를 뒀는데요. 보수주의 성향의 싱크탱크입니다. 경제, 외교, 안보, 정치, 헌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정책 제안하고 분석하고 수행하는 곳입니다. 대표적 인물로는 존 볼튼 많이 들어보셨죠. 약간 지금 트럼프와 삐걱삐걱하지만 트럼프 1기 때 함께했던 그 흰 수염의 할아버지 아서 브룩스, 마크 티센, 다니엘 플라이서 등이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와도 밀접한 관계를 맺어온 기관이다라는 거죠. 여기서 한국이 악의 축 지도에 편입될 수 있다. 그러니까 중국 똥꼬에 줄 설 수 있다라고 우려를 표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트럼프는 이미 이재명이를 너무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이고 트럼프의 계획 안에 이재명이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미국은 이미 글로벌 사우스, 브릭스, SCO 등 반미적 확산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이요, 여기에 연계된다라는 신호를 줄 경우에 강력한 외교적, 경제적 보복이 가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요, 브라질의 룰라, 인도의 모디, 심지어 영국과 독일에 대해서도 관세, 외교, 인권 카드를 들이대면서 강력한 압박을 한 바가 있습니다. 하물며 미국이 주둔하고 있는 한국이 전승절에 대표단을 파견한다라는 건 그 반발을 상상을 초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의 접근 방식은 항상 인권을 건드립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인권 유린 사태가 벌어지고 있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정치 보복과 인권 유린이 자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딱 걸고 들어오면서 이 이재명을 압박할 겁니다. 결국 제가 생각할 때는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환경을 조성할 겁니다.
사실 양다리 외교도 기분이 나쁘지만 대한민국 안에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상황에서 대놓고 반미, 대놓고 친중하겠다라고 전승절에 서열 2위를 보냈다라는 건 그냥 뭐 오빠 내만 몰라 양다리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결혼하고 대놓고 바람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배신감이다라는 거죠. 이제는 선택할 시간이 온 겁니다. 중국 가냐? 미국 가냐? 중국 선택, 어허 좋다. 대가리 깨질 준비해라. 뚝배기 빵. 이렇게 온다라는 거죠. 전승절 참석은요, 이거 단순한 이벤트, 뭐 국가적인 이벤트에 초청을 받았다, 초청장 받았는데 어찌 안 갈 수가 있냐, 이런 말 삐 안 된다라는 거죠. 전 세계 자유진영 눈앞에서 한국이 자유진영에 소속되어 가지고 움직일 것이냐, 아니면 저쪽 반미 국가, 저기 사회주의 국가로 들어갈 것이냐를 선언하는 외교적 선포다라는 거죠. 대한민국이 친중 전선에 서기 결정한다라고 하면 미국 보수진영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용서도 하지 않을 겁니다. 제대로 빠꾸가 돌아간다라고 하면 미국과 한미동맹으로 연결되어 있는 대한민국이 정권 외교 철학을 상징하는 인물로 전승절에 참석을 하고 우원식과 박지원을 보낸다. 친중 블록 편입을 결정했다라는 메시지로 작동할 수 있는 이 전승절에 참석한다. 이제는 미국의 동맹을 지킬 것이냐 아니면 중국과 운명 공동체로 그 블록 안에 들어갈 것이냐 선택할 시간이 왔다라는 거죠. 지금 국제 정서는요, 아우 나중에 우리는 그래도 양다리 미국이 좋아요, 뭐 미국장 트영장 이거 이제 안 통한다라는 거죠. 전승절 참석은요, 외교적 중립 아니라 반미 블록 가입에 대한 선언입니다. 그 대가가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혼자만 죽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재명 혼자만 죽으면 되는데 대한민국 국민들도 대단한 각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 TV였습니다.